앞에 있다. 50도. 우리 봤다.
이 바위 나무. 야, 위에 저 언덕에도 있다, 저. 아. 와, 헤드 맞았다, 씨발.
영남이 형. 나 명호 형 살려야 되는데?
나 바위 뒤.
잠깐만. 영남이 형 봐줘야 돼. 살려?
빨리, 빨리, 자기장 들어가는데? 빨리, 빨리, 빨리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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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. 와.
아, 뛰어야 되나, 이씨, 먹어야 되나?
뛰어.
아,
뛰어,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. 잠깐만. 영남이 형이 다 닦아서 살려줘.
어우.
와우. 멋지다. 4명 남았는데 한 스쿼드는 아니.